지영아, 낚시 내 뒤에? 거기 내렸잖아. 아, 이거 왔다 송어.
왔다, 송어.
이거 배스 치어다.
어, 그러게? 안녕, 아가들. 무럭무럭 자라주렴.
어, 위를 노리는 거야. 캐 파지법은 요렇게. 뭐? 근데 그러지 말고 손가락을 어디 꼈어? 거기 꼈지?
응.
하나를 이렇게 일자로. 어, 그런 식으로 총 넣어.
이거 하다가 안 나오면 원 바꿔줄게.
봐봐, 그다음 천천히 그냥 일정한 속도로 계속 감기만 하면 되는 거야.
우와, 쟤 왜 저래? 어, 갑자기 쟤 꼬리에 스쳤어.
나도 스쳤어. 일정한 속도로 감아, 감아주기만 하면 돼. 지영아, 채! 채라고!
어, 깜짝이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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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. 어디 걸린 거야?
이거 잡아 이거. 잡고 하, 원래 송어 시리즈 원래 사이즈.
이거 왜 이렇게 커? 원래 이렇게 와, 대박이다. 대박 대박. 우와.
사진 찍어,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
아, 나 앉아야지. 의자 두고 뭐 하는 거야? 으다다. 아이고, 편하다.
어, 지영아 축하한다, 야.
아이, 바닥에 걸렸어.
그랬어?
어.
오, 나이스. 잡았다, 잡았다.
어떻게 나 꼬였다.
헐.
채, 채, 채.
어, 빠졌다, 빠졌다. 아니, 아니네.
오.
아, 내 거 빼었어.
쟤 또 이상한 데 걸렸어.
저기 또, 또 옆구리 걸렸어.
등에도 꽂아버렸어.
그렇지.
어, 건지기 힘들겠다.
이번에 드랙 조절 잘했네.
아, 차가!
가지고 놀아. 무조건 감지 말고 힘을 빼.
이 새끼가. 비켜. 어, 꽤 멀리 날아간다?
아, 그치.
뭐지?
이게 로드가 얼마나 좋은 건데, 한참 얼마나 좋은 거야.
어. 나 이렇게 매직스틱을 멀리 날리는 거 처음이야.
허니도 멀리 나갈걸?
오, 허니원 기대해봅니다. 이 새끼가? 어? 어? 참나.
어휴.
<laughs>
아.
뭐 이쪽으로 오고 있어?
어우, 난리 친다.
와, 우와, 우와.
힘 빼, 힘 빼, 힘 빼, 힘 빼. 오케이, 오케이.
초록색이 먼저 오늘
풀리겠, 아이고, 씨.
아니, 너무. 어, 어. 됐어, 됐어. 아, 그래, 감기만 해, 감기만 해. 드랙 그만하고.
헤드 뱅 뱅.
내 환호를 받을 때 내가 죽는
아씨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난리 칠 것 같은데.
아니야, 이제 아까 입고 나왔어.
아휴, 어어, 어. 라인에 꼈어.
아, 거미줄이 자꾸 나는 거미줄이 자꾸 나를 공격해.
오빠 어디서 너무
지지도 않아.
여기로 떨어졌어.
안녕. 이게 없니?
매점에 안 파나?
여기는 안 살라고. 저기
건져보려고? 아!
문다. 어, 먹었다, 먹었다, 먹었다.
그렇지!
와, 눈에 보였어, 먹는 거.
어, 나도.
드랙 좋아, 드랙 딱 좋아. 더 이상 드랙 힘내지 마.
응.
드랙
여기 계단 모양 아니에요?
조금만 당기자. 조금만 당기자.
야, 얘 어딨어?
조금만.
<laughs>
어, 잠깐 스톱. 오케이.
아, 저거구나. 어, 이게 편하다.
어.
어, 진짜 얘 살짝이라고
나 산책 좀 하고 올게. <laughs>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하냐? 이거 이렇게 감는 게?
응?
손잡이가 되게 뻑뻑하다고 해야 되나? 아, 또, 아, 네가 이래서
와, 얘 빵 봐.
여기 걸려가지고 떨어졌네.
응. 의미가 없으니까.
오, 얘는 사진 찍을 만하다. 배고팠나 본데?
아, 조금 이따가요.
아니.
오, 야, 야, 야.
<laughs>
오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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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드 부러졌어.
어?
뭐가?
어머에, 초리대 부러졌네?
이프림이?
저걸로 하고 있어? 차 지나간다고 아빠
나이스. 아. 그리고 조금만 더 풀면 좋을 것 같아.
응.
오케이. 좀 힘 더 빼야 돼. 아직. 더 빠졌어, 더 빠졌어, 더 빠졌어. 한번 치고 나갈 텐데. 어, 그치.
아닌데? 어이구.
오케이, 오케이, 됐어, 됐어. 딱 그거다. 지금, 지금.
응.
그 위에 소리 조금만 살라고 물어보고 된다 그러면.
일로 와. 아니야, 거기 아니야. 일로 와. 말머리 돌리기. 일로 와. 이 정도면 아니구나.
아, 이제. 아, 몸으로 칠 것 같은데?
어. 어, 빠졌어. 넷 아닌가? 항상 네가 너무 헷갈리게 말해. 예. 미안해. <laughs>
아, 아까도
아, 뭐지?
그 배, 던져갖고
아, 왜?
왜, 저기 쳐?
떨어.
뱉었어.
존나 떨어, 그냥.
영희도 떨어.
어?
다 떨어버려 그냥.
뭐야?
응.
웜 떨어졌다.
어, 던져.
됐다.
어, 됐어, 오자. 됐어, 오자. 죽여, 죽여? 그 놈 있잖아.
보이세요? 아, 미친. 배스 맞잖아요.
오.
보이세요?
오.
그죠? 아까 걔다 우리 앞에 지나가는 내 앞에
쩡코 쩡.
우와.
있던 오자.
우와. 이게 찍힐지 모르겠지만.
언니 빔 쏘는 거. <laughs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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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안
어, 저 배스 맞잖아요. 배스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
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있지?
보여?
안 보여? 저, 저기, 저 이쪽으로.
우와.
근데 안 먹네.
저기 그거.
어, 살짝 움직이는데?
우와. 올해는 낚싯대 가져가는 일이 없구만.
오늘 미션 성공.
아, 돼, 돼, 돼.
너 손맛 좀 볼라 그러지?
응.
자, 여기다 둘게.
어우, 저 명쾌한 저, 저 <laughs> 명쾌한 명쾌한 드렉.
아, 표정 봐.
너 너무, 너무 풀었는데?
아이, 배스 아니라고요, 아저씨.
오.
그 발로 눌러, 그 손잡이를.
야. 아.
소감이 어떻습니까?
어, 역시 정말 좋아요.
어떻습니까?
정말 좋습니다.
어, 왜 이렇게 빨개요? 어, 진짜 크다.
아, 이거 진짜 먹고 싶게 만들었네. 되게 말랑말랑하다. 되게 물, 말랑말랑.
진땡조?
아니?
채.
빠졌, 아니다.
잘 가. 다음에 또 봐. 잘 가. 저 어디까지
야, 이
아, 계속 죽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, 팔 아파. 아, 사진, 사진 한번 찍자.
드랙이 너무 풀려 있었어.
어, 예쁘다, 너 색깔.
지영아, 올려봐.
네.
안 찍혔다.
그 아까 것도?
모르겠어.
왜 목샷이에요?
아니, 아니.
나. 응.
아, 이번에 랜딩 잘했는데.
이렇게
뭐 장난해?
자랑. 내가 잡은 것도 아니지만.
저 웜 좀 어디?
얜 죽었나 보네?
이거요?
그거랑
이씨.
아, 이거 어디다 올리는 거지?
요거랑 저 요거 잃어버렸어.
알리바바 리뷰 요거랑.
거의 몰라. 아, 크로스야, 크로스.
이런.
이 씰인 줄 알았네.
아이, 놀래라.
난 놀라.
더블 히트야, 뭐야.
오, 나이스.
맥이다.
어? 우와, 메기도 있어.
진짜네? 뭘, 뭘로 나온 거예요?
아니요.
메기가 나와?
우와, 메기다.
왜 맥이지?
우와, 메기다. 우와, 징그러. 못생겼어. 찍어줘?
어.
기념이지 뭐 이것도. 응. 어, 뭐야, 의자 어딨어? <laughs> 슬랩스틱 할 뻔했네. 아, 나 다섯 마리 잡았나?
응, 그런 것 같아.
오늘은 이 정도로 만족해야겠군.
응, 죽을 때까지 그러는 거야?
뭐야, 잡았어?
야.
<laughs>
진짜 괴롭지 말자.
미롱롱롱롱롱롱 롱롱.
안녕.